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기 75년 신격화 쩌는 인간, 신이 왜 국회의원 출마, 네, 8번 낙선 신 맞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지자들인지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보면은 허기 75년 신인님 이 땅에 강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주의 이름을 대고 신인님의 강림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허기 75년이다. 허기 75년. 네, 우리가 서기, 단기 이런 얘기는 들어봤어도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보면은 이렇게 자기들이 이렇게 허기 75년 이런 것들을 쓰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도 여실히 지금 허기 75년 그리고 신인 해가지고 본인을 우주만물 창조신, 그리고 재림예수의 몸을 입고 왔다 해가지고 신과 인간의 결합, 네, 이것을 지금 세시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근데 이런 자가 또 국회의원에 출마한다. 국회의원은 불체포특권, 면책특권이 있죠. 그리고 현재 재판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역형을 받았는데, 징역형 집유를 받았는데 지금 이 재판 중에 또 국회의원 출마하겠다? 네, 이런 정황이에요. 그런데 이 그동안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대통령 이런 선거, 또 심지어는 지방선거까지 출마해가지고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지방선거에 두 번 나왔습니다. 네, 서울 은평 갈현일동, 서울 은평에 지방선거에 나와가지고 낙선을 했고, 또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또 낙선을 했어요. 0.2%밖에 못 얻었습니다. 또 비례대표로 나와가지고 또 이 국회의원 선거에서 0.11%를 얻었고, 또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0.4%를 얻었어요. 또 국회의원 선거에 나와서 0.71을 얻었습니다. 이게 지금 형편없죠, 지금 이런 정황이. 네, 그리고 이제 서울특별시장에 나와서는 이제 겨우 1.07%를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또 낙선을 한 거죠. 그리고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0.83, 네, 0.83이라는 28만 1481표를 얻은 거죠. 그래서 그나마 이제 지난 서울특별시장 선거 때 1.07, 그리고 대통령 선거 때 이제 0.83을 얻은 거죠. 그래서 이 대통령 선거 때 보게 되면은 0.2, 0.4, 그러다가 이제 0.8, 요 정도로 지금 얻게 된 겁니다. 이때 서울특별시장 대통령 선거 때 국민들이 이의 정책에 대해서 인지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이자가 뒤에서는 우주만물 창조신 이런 것들을 많은 국민들이 몰랐을 겁니다. 뭐 저조차도 상세히 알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뭐 재림 예수다 막 이런 얘기를 할 때 저 사람들이 종교에 미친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흐려놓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이 교주 스스로 신격화를 시킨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주변 측근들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지 이 교주 자체의 문제로 생각을 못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교주 자체가 그렇게 신격화를 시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허기 75년이다. 이 말도 안 되는 지금 이 신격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이고, 또 국회의원에 지금 출마한다고 또 분위기를 잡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 그리고 불체포 특권, 면책 특권 등이 가지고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재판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1심, 2심에서 징역형 집유를 받아서 유죄 판결을 받은 그러한 정황이고, 대법원 판결을 지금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8번 낙선하면서 각종 사회적 물의가 계속 드러났죠. 최근에도 썩지 않는 우유 문제, 그리고 각종 추행 의혹 문제, 네, 그리고 또 각종 이 정치 자금법 의혹 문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현격하게 드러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혹들이 빨리 경찰, 검찰이 밝혀내야 되고, 재판부가 사실상 구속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면죄부를 준 거죠. 집행유예 3년이라는 면죄부를 주고 나서 지금 또다시 이렇게 국회의원 출마다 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정책적으로 얼마나 많은 또 미혹을 할 것인가. 그리고 뒤에서는 본인은 이렇게 허기 75년이다 하면서 신격화시키고 우주만물 창조신, 그리고 처녀몸에서 나왔다, 그리고 자기의 정책은 신이 만든 정책이다, 뭐 이런 식으로 포장해가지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당할까 걱정이 앞섭니다. 그래서 이자의 정책이 보면은 사람의 욕망을 자극하고 있어요. 욕망을 자극하고 있고, 서민들의 원한, 부패한 기득권들에 대한 원한을 자극하고 있는데, 결국에 보면은 뒤에서는 대천사 1억, 그리고 천국 티켓 300만원, 축복 100만원 하면서 종교 장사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뒤에서는 본인의 자산을 늘려 나가고 부동산을 늘려 나가고 또 본인의 회사라든지 또 종교 이 집단을 강화시켜 나가는데 힘을 기울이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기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기간 때 이 교주의 실체가 전 국민에게 사사시 드러나야 할 것이며, 더 이상 정치적 피해자, 종교적 피해자, 각종 피해자들이 나타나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박근혜와 결혼하기로 했다. 또 부시 대통령 만찬에, 취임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 그리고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등을 외치면서 얼마나 국민들을 우롱했습니까? 결국에는 징역 1년 6개월을 살고 나와서도 정신 못 차리고 또다시 박정희 비선 그리고 이병철 양자를 떠들어대다가 1심에서 징역 집유, 징역형 집유를 받고 2심에서도 징역형 집유를 받아서 유죄가 확정이 됐고 본인이 혐의를 인정하고 그리고 범행을 자백하면서 반성문을 써서 결국에는 구속은 면했을지 몰라도 국민의 심판은 끝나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번 선거 기간에 국민들이 완전히 강하게 심판하는 그러한 시간이 돼야 한다. 본인이 IQ가 430이다. 그러면서 일반 국민들은 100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민들의 집단 양심과 집단 정의가 반드시 심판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